안녕하세요. 오늘 국어 시간에는 문장 부호에 맞게 띄어 읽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문장 부호 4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었죠. 문장 부호 4가지 기억나나요? 네, 먼저 이렇게 밑으로 좀 삐져나가 있는 쉼표, 잠깐 쉬라는 표시였고요. 네, 마침표, 문장이 끝난다는 표시였고요. 그 다음에 느낌표, 뭔가 감탄하거나 외칠 때 강조하는 말이었지요. 그 다음에 물음표, 질문할 거가 있을 때 쓰는 말이었어요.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나 글을 읽어볼 건데요. 현수가 쓴 글이래요. 그런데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문장 부호의 쓰임을 생각하며 읽으래요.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어디에서 어떤 문장 부호가 쓰였는지 여러분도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보세요. 아저씨, 잘 지내셨어요? 며칠 전에 비가 온 날 아저씨께서 드디어 우산을 쓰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쩌다가 우산을 쓰시게 되셨나요? 우산을 처음 쓰신 느낌은 어떠셨는지 듣고 싶어요. 잘 읽었나요? 읽으면서 혹시 문장 부호가 어디 어디 있는지 생각해 본 친구들 있어요? 네, 그러면 한 번 더 읽으면서 문장 부호를 찾아볼게요. 문장 부호를 이걸로 표시를 해볼게요. 아저씨, 여기 있네요. 네. 잘 지내셨어요? 물음표도 있네요. 며칠 전에 비가 온 날, 쉼표, 아저씨께서 드디어 우산을 쓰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여기 느낌표. 어쩌다가 우산을 쓰시게 되셨나요? 물음표. 우산을 처음 쓰신 느낌은 어떠셨는지 듣고 싶어요. 마침표. 네, 이렇게 문장부호 4가지가 모두 사용된 편지를 썼네요. 그런데 읽다 보니까 처음 보는 모양이 있었어요. 혹시 눈치챈 친구들 있나요? 네, 이렇게 V자처럼 생긴 부호가 있었고요.
이렇게 V자가 두 개 있는 모양이 있었어요. 이건 왜 온 걸까? 네, 바로 오늘 배운 이 띄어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얘가 왔어요. 띄어 읽는 방법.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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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차이가 나길래, 그러니까 띄어 읽는 방법과 관련된 건 알겠는데 어떤 차이가 있길래 이렇게 모양이 다를까요? 우리 이 두 모양이 어디에 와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한번 얘가 뭐가 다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먼저 여기 첫 번째 거 하나 있는 거를 살펴볼게요. 어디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아저씨 하고 쉼표 뒤에 여기 하나 있어요. 맞아요? 네. 또 있는데 혹시 찾은 친구 있나요? 네, 두 번째 줄에 며칠 전에 비가 온 날 하고 쉼표 뒤에 또 있어요. 이젠 더는 없지요. 그랬더니 조금 공통점이 보여요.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네, 둘 다 쉼표 뒤에 왔네요. 쉼표는 잠깐 쉬어 읽으라는 소리였던데, 그치? 그러면 이것도 잠깐 쉬라는 표시일까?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두 번째 거, 꺽쇠가 두 번 있는 거. 이걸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있나요? 네, 잘 지내셨어요? 하고 물음표 뒤에 하나가 있네요. 또 어디 있어요? 네, 이야기를 들었어요. 두 번째 줄에 느낌표 뒤에 왔네요. 어쩌다가 우산을 쓰시게 되셨나요? 하고 물음표 뒤에도 있어요. 그 마지막 줄에는 없네요. 그러면 이것도 조금 공통점이 보이나요? 일단 얘는 제일 끝에 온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모양은 끝에 와 있고요. 끝에 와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요. 이 모양은 문장의 중간에 와 있네요. 중간에 와 있는데 또 뭐 뒤에 있어요? 네, 요거 쉼표 뒤에 왔네요. 그리고 이 두 개 있는 모양은 끝에 있고 물음표랑 느낌표 뒤에 와 있어요.
왜 이렇게 왔을까? 자, 그 비밀이 여기 2번에 있어요. 문장 부호에 따라 글을 띄어 읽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아저씨 하고 우리가 찾은 이 문장 부호. 이거는 어디에 와요? 네, 이런 쉼표 뒤에 와요. 쉼표 뒤에는 이런 V 표시를 하나 하고 조금 쉬어 읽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왜 조금 쉬어 읽어야 될까요? 네, 우리 어제 배울 때 이 쉼표 표시가 잠깐 쉬었다 읽으세요 란 뜻이라고 했죠. 잠깐 쉬어야 하는 표시 쉼표. 그러니까 읽을 때에도 조금 쉬어 읽으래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표시가 이렇게 위에 편지 보니까 쉼표 뒤에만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V표가 두 개 있는 거, 이건 뭘까? 밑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에서 어디에 그 V표 두 개가 있었는지를 찾아놨어요. 우리는 하나 더 찾았는데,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찾았는데, 여기에서는 물음표를 우리는 물음표 뒤에 하나 더 찾았는데 여기는 물음표 있는 거 하나밖에 안 갖다 놨네요. 네. 자, 이렇게 느낌표 뒤에, 그리고 물음표 뒤에, 이거는 마침표인데요. 마침표 뒤엔 있어요? 없어요? 여기는 없네요. 설명을 볼게요. 이게 제일 마지막 여기 없죠? 설명을 볼게요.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 뒤에는 꺽쇠 두 개를 하고 쉼표보다 조금 더 쉬어 읽어요. 아, 그렇구나. 더 쉬어 읽어야 된대요. 그래서 두 개가 있는 거래, 꺽쇠 표시가. 그런데 이상한데 여기에는 마침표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 표시도 없잖아. 그쵸? 여기 분명히 마침표 뒤에는 더 쉬어 읽으랬는데 여기는 그 표시가 없어요. 여기도, 여기 위에도 없잖아. 여기는 왜 그랬을까? 네, 여기 밑에 그 답이 있죠. 글이 완전히 끝나는 곳에서는, 그러니까 문장이 끝나는 게 아니라 글이 끝나는 곳, 제일 마지막, 글의 제일 마지막에서는 이 꺽쇠 두 개 표시를 하지 않아요 라고 되어 있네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있는 이 마침표가 이 윗줄에 왔었다면 우리가 꺽쇠 표시를 했을 건데 이 마침표가 글의 가장 마지막에 왔기 때문에 여기는 그 표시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어떻게 읽는지 알았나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3번에 보면 문장 부호에 맞게 현수의 편지를 띄어 읽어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이제 방금 배웠죠. 네, 쉼표는 어떻게 읽어요? 네, 잠깐 쉬어 읽어요. 조금 쉬어 읽어야 되고요. 느낌표나, 마침표나 느낌표나 물음표는 어때요? 네, 이 세 개는 이 쉼표에서 쉬어 읽는 것보다 조금 더 길게 쉬어야 돼요. 그런데 글의 가장 마지막일 때는 이 세 가지 표시가 오더라도 더 길게 쉬지 않는데요. 그냥 끝나는 거래요. 자, 그럼 해보자. 자, 쉬는 거를 유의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아저씨, 잘 지내셨어요? 며칠 전에 비가 온 날, 아저씨께서 드디어 우산을 쓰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쩌다가 우산을 쓰시게 되셨나요? 우산을 처음 쓰신 느낌은 어떠셨는지 듣고 싶어요. 됐나요? 네, 이렇게 표시가 있는 곳에서 더 띄어 읽는 거에 주의해서 읽었나요? 네, 여러분도 동영상을 끝나고 나서 한번 여러분의 학습지를 보고 이렇게 한번 띄어 읽어보세요. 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